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숲속 향기를 담은 포레스트 아로마 캔들, 750g 대용량으로 깊은 휴식을 선물합니다. 은은한 피톤치드 향이 당신의 공간을 싱그럽게 채워줄 거예요. 18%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캔들백화점 포레스트 아로마 캔들, 도손, 은은한 향으로 공간을 채워보세요. 750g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며 기분 좋은 휴식을 선사합니다. 21,110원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은은한 향으로 공간을 채워줄 코멧 캔들 라지자 레몬라벤더 2개, 40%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510g 용량으로 오래도록 향긋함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득템 기회. 2위입니다. 제주 포레스트 향 라에아 소이캔들로 공간에 싱그러움을 더해보세요. 370g 넉넉한 용량으로 오래도록 향긋함을 즐길 수 있으며 14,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캔들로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1위입니다. 싱그러운 프레쉬 허브와 레몬 제스트 향으로 가득한 양키캔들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은은한 향이 집안 가득 퍼져 기분 좋은 힐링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57% 할인된